그럼 이제 뷰라벨 선정을 위한 최종 관문 2단계 제품력 검증을 시작할게요.
2단계는 총 8명의 피시험자가 세안 후 30분간 대기했습니다. 먼저 피부 속 0.5mm 보습 상태를 전 측정했고요. 주사기를 이용해 동일한 양의 두 개의 톤업 크림을 양쪽 얼굴에 도포한 후 피부 속 보습을 측정했습니다. 1시간 동안 대기 후 피부 속 보습을 다시 측정해 지속력이 좋은 순서대로 최종 순위를 매겼습니다.
톤업 크림 속보습 지속력 5위를
제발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공개해주세요.
5위 2번 아닐까?
4번? 4번? 4번이지 않을까? 4번일 것 같아, 나도. 4번? 4번일 것 같아. 4번? 4번.
네, 그럼 계속해서 4위를 공개해주세요.
4번이 좀 너무 끼고 건조했어.
맞아. 끼고 건조하긴 했어. 많이 하얘지고.
그럼 계속해서 3위 공개해주세요. 5번. 공개해주세요. 2번, 2번, 2번. 제발.
2번, 5번.
우와, 살아남았어. 우와, 살아남았다.
느낌이 오고 있어.
이제 뷰라벨 후보는 2년 연속 뷰라벨에 도전하게 된 1번 B브랜드와 10대 학생템으로 유명한 5번 R브랜드인데요. 과연 어떤 제품이 2020 톤업 크림 뷰라벨을 차지했을지. 1등 한번 하자, 우리 오랜만에.
그래, 오랜만에. 하자, 하자, 하자.
1번, 1번 가자. 평화롭게.
5번은 절대 아니야.
5번 진짜 진짜 이해가 안 가.
5번 좋았는데?
어떤 톤업 크림이 과연 1위를 차지했을지.
이 제품의 경우는 즉각적인 톤업뿐만 아니라 이 지속력까지도 인정을 받았던 제품이고요.
그리고 뻑뻑하지 않고 되게 수분감 있어.
오, 완전 하얘졌어. 아예 다르다, 아예 달라.
투명한 화사함이에요.
와, 1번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근데 굉장히 이렇게 제형이 약간 끈적임은 있어, 제형이.
약간.
저는 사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하얘졌어.
와, 나은이도 하얀데, 원래.
이거 진짜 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1번하고 5번이 제일 좋다.
지금 바로 공개해주세요.
1번, 1번.
우리 같이 웃어야 돼요.
1번?
1번.
이렇게 기뻐한다, 이렇게. 갑자기?
너무 잘했다.